안녕하세요. 디지털 노가다를 타파하는 파이썬 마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클래스와 method, 객체, 인스턴스 등의 용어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프로그래밍 공부를 시작하면 항상 부딪히게 되는 용어들인데요. 파이썬에서 적용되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용어가 있지만 가장 먼저 시작해야 할 개념은 클래스입니다. 클래스는 일종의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정한 모양의 과자를 만들 때 일정한 모양의 틀에 반죽을 부어 구우면 되듯이 이 반복적인 과정을 진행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클래스입니다. 별 모양의 과자를 만든다고 가정해보면 먼저 반죽을 해서 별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굽고 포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하나의 모듈로 만든 것을 클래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클래스명을 별표 틀이라고 지어봅시다. 이 별표 틀은 과자를 별표 모양의 틀로 만들어내는 모든 과정을 묶고 있습니다. 일단 그 안의 내용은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틀을 만들었다면 반죽 재료를 부어서 별표 모양을 갖춘 최종 반죽을 만들어야 굽고 포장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화면에 나오는 코드는 별표 틀에 반죽 재료들을 넣고 최종 형태의 반죽을 만든 결과를 나타내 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래스에 재료들을 넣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의 상태로 만들었는데 그 결과물을 객체 또는 instance라고 하는 것입니다. 객체와 instance는 사실 유사한 의미인데 별표 틀에 넣어 만든 과자 반죽을 객체라고 하는 반면 과자를 별표 틀에 넣어서 만들었다고 할 때 과자 반죽은 별표 틀의 instance라고 이야기하는 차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별표 틀로 과자 반죽을 만들 때 밀가루 반죽을 넣을 수도 있고 흑밀 반죽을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몇 그램을 넣었는지도 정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속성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최종적인 과자 반죽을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재료들의 특성을 말한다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본 코드에서 다음과 같이 고쳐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과자 반죽은 별표틀이라는 과자를 만드는 과정 블록에 밀가루 반죽 20g을 넣어 완성될 과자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다시 과자를 만드는 과정을 의미하는 클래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클래스는 과자를 만드는 과정 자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과자 반죽을 만들기 위해 넣어준 속성값을 받아와서 그것으로 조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넣은 속성값들을 클래스 내에서 과자를 만드는 과정 안에서 어떻게 부를 것인지를 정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셀프는 자기 자신을 나타내며 셀프 반죽 종류란 클래스 내의 속성인 반죽 종류에 외부에서 입력받은 반죽 종류의 값을 저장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클래스 내로 밀가루 반죽이 들어오면 이 틀 안에서 반죽 종류는 밀가루 반죽으로 정의되고 반죽 양은 20g으로 정의될 것입니다. definition Function init는 값을 초기화한다는 것입니다. 클래스가 실행되면 기존에 있었던 반죽 종류, 반죽 양 데이터는 없어지고 새로 들어온 값이 세팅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이 과자를 굽기도 하고 포장도 할 것입니다. 이것을 method라고 합니다. 이는 과자를 완성하는 과정 속에 포함되어 있는 세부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반죽 종류와 반죽 양과 같이 어떤 특성 값들을 넣어 굽거나 포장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 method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과자 반죽 이퀄 별표 틀의 뜻은 별표 틀이라는 과정 속에 밀가루 반죽 20g을 넣어서 굽기 전 최종 상태의 과자 반죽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객체라고 하지요. 또한 과자 반죽 굽기는 클래스 안에 정의된 method에 따라 과자 반죽을 구웠다는 의미이고, 과자 반죽 포장은 포장했다는 뜻입니다. 이제 각 용어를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설명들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클래스, 객체, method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 번만 보면 금방 그 개념을 혼동하기 쉬우니 여러 차례 보면서 각 개념의 정의와 비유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